싸우지는 않았고 쫄이었다.
아이 진짜! 아이! 리신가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리신가? 나라면 모든 걸 평정 가능. 야, 오, 야, 다 오는데, 다 오는데? 야, 얘 잡아, 얘 잡아, 얘 잡아! 얘 잡아, 얘! 얘 도관의 든치다!
넌 못 지나간다.
오케이. 오케이, 나이스 했구용. <laughs> 아, 근데 리산 진짜 오열이다, 저 친구. 하필 저걸로 들어와서. 아, top은 확실한 승리 아니죠. 이거 포션 하나로 무슨 게임이 끝납니까, 무슨. 이거를 E를 찍냐 Q를 찍냐인데, Q 찍을게요. 이런 식으로 좀 평타 애매하게 예상 못할 때, 미니언 먹을 때 보통 스킬 때리러 들어오거든요. 그걸 예상 못하게 W로 먹어버리는 거죠. <laughs> 이거 느낌 왔다. 이거 느낌 왔어. 분노 찰지게 모았다, 야. 여기요. 분노 찰지게 모았습니다. 분노 진짜 찰지게 모았습니다. 정글님 한번 봐주시면 필kill. 정글님. 정글님? 아직도 잡고 계세요? 여기서 오케이. 이거 프리징 하면 또, 아, 못 빼기죠? 있어야 되죠? 4렙이네 근데. 오케이, 정글님 그냥 가세요. 그냥 저 혼자 딜교환 할게요. 야! 오케이. 와, 끌렸으면 조질 뻔했네. 그냥 걸어와. 레넥톤 못 덤벼요 지금. 무서워서 못 덤벼요. 그치. 호랑이 날 어떻게 이기겠어. 이 정도 감안해줘야지. 아! 잠깐, 끌리면 큰일 나겠는데.
학살.
싸우지 않고 적을 쫓아냈죠. 싸우지 않고 이기는 법. 그거야말로 진짜, 진짜 위대한 승리지. 아, 봤어? 왜 안 와?
싸우지는 않았고 쫄이었다.
아이 진짜! 아이 진짜! 천천히. 천천히만 하면, 아니, 못 이길 상대가 없어요, 그냥. 그냥 다 두드려 팰 수 있어. 다리우스 지금 싸워보니까 이게 안 되겠다 싶었던 거지. 보통 다리우스들이 유치학치고 겁대가리 없이 덤비거든요. 저 친구는 좀 겁이 있어요, 지금. 뭐야, 얘. 진짜 위에 있냐? 얘 어디가, 지금?
전장의 지배자.
씨앗을 먹으러 가는 건 알겠어.
오케이. <laughs> 전혀 이득 본 거 아닌데. 와, 자존심상 저거 인장질 하고 가는 것 봐. 너 집 가야 돼 이제. 이거 전혀 이득 본 거 아닌데? 어? 이 탑솔로라고 진짜. 평 W. 오케이. 이거 잘하면 하나 더 먹을 수 있겠는데? 하나만 더 먹고 갈게요. 평, 평. 오케이. 빠지면서 먹고. 오케이. 2. 빤스런, 빤스런. 이제 집 가서 사오자. 와, 이거 실화냐? 이 자식 역시 뭐 없는 애들이 까부는 게 아니야. 포션 먹고요. 오케이, 그냥 갈아 마셔요. 와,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궁도 없어가지고 궁 있었으면 싸울만 했는데. 어딜 지금, 어? 하루 강아지가 범 앞에서 다리우스로 이겨보겠다고. 안 되죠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작골까지 먹을 수 있겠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작골 뿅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여기 오면 또 궁 키고 잡으면 돼요. <laughs> 그걸 살아보겠다고 녀석. 그 다급함 보였어요? <laughs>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. 어딜 지금 안 되지. 어? 쓰레쉬 잘하는데? 뭐야 쓰레쉬. 아니 뭐야? 던지면 진다 얘들아. 뭐지? 갑자기 게임이 재밌어진다고?
포탑을 파괴.
갑자기 게임 재밌어진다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는 좀 그래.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.
전설의
자, 갈게요. 아니다. 오. 오케이. 쓰레쉬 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잠깐만. 한 타임 쉬고, 한 타임 쉬자 얘들아. 아까처럼 트리플 킬 주는 사태는 없어야 돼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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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내가 또 포문을 열게요 지금. 뭐야 이거 알고 있었네? 얘 원컵 날려나? 짜이! 오케이. 아, 좀 이상했지만 원컵 났어. 이상했지만 이즈리얼 잡은 거면 게임 끝났지. 저기 이즈리얼이 제일 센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평 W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잠깐만. 감히 건드려? 감히 건드려? 잠깐만. 야, 도망치자. 좀 느낌 안 좋은데? 감히 건드려? 줄 건 줘. 줄 건 줘.
제압. 적 제압되었습니다.
아니야. 치는 건 아닌 것 같아. 아, 이 미친. 치는 건 알았어요, 상대편. 아예 상대편 한 방에 이게 다리우스의 파이크라서 봐봐, 이런 식으로 된다니까. 이게 안 돼, 안 돼. 우리가 탱이 돼야 돼요, 탱이. 탱 안 되면 잡기 힘들어, 지금. 바로는 그냥 선택이죠. 이렇게 터졌고. 신짜오가 죽었기 때문에 바론을 간다? 이것도 나는 좀 그래. 나 그냥 변신해가지고 탱하자, 내가. <laughs> 오케이, 바로 먹었다. 와, 이거 바론을 어떻게 먹긴 하는구나, 그래도. 뭐야, 뭐야. 아, 잠깐만, 야. 됐다, 됐다, 됐다. 오, 이건 아닌 것 같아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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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자자자자자자. 오케이, 집 갔다가 텔. 집 갔다가 텔 복귀. 그럼 게임 끝.
적의 억제기를
다 죽었어?
적 트리플 킬. 제압.
내가 끝낼 수 있나, 이거? 일단 철거로 하나 갈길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잠깐, 타워가 때리는 건 좀 그래. 아, 잠깐만. 이걸 또 다 죽어? 파이크한테? 아니, 게임이, 잠깐만요. 이게 또 이렇게. <laughs> 아니, 이걸 또 한 번 더 본다고, 이걸? 아, 잠깐만. 이거 애들을 어떻게 죽였는데. 아니, 확실히 파이크가 무섭다. 아, 잠깐만. 야, 얘 너무 세. 지켜, 지켜. 갈리오 지켜, 갈리오 지켜. 갈리오 지켜. 아니, 타워게, 타워게, 타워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리고 기회가 오겠죠, 애들이?
가라 또. 오케이, 이러면 마무리다. 딱. 뿅. 다행이다 진짜. 이거 이번에 못 밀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네. 아, 이거 근데 누구 주지? 일단 리신 줄게요. 리신이 나랑 그래도 좀 top에서 좀 놀아가지고 딜 한번 보자. 아, 또 이거를, 아, 또 누가 나한테 줬어. 뭐야, 나한테 안 줬네? 뭐지? 좋네, 좋네, 좋네. 아, 줄만하지. 누가 줬지? 아, 누가 줬는지 몰라도 리신님이 준 듯. 이 영상을 보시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영상의 댓글에다가 하고 싶은 말과 이메일 주소를 남겨놓으시면 영상당 한 분을 뽑아가지고, 그럼요, 당연하죠, 네네 치킨 기프티콘 한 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